민주주의는 위험에 빠졌을 때 법이 최후의 보루가 되어야만 해요.
예.
미국에서 다행히 이번에 판사가 어느 정도 그 역할을 한 거죠.
예.
그러면 거꾸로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잖아요. 민주주의는 법으로 지-, 법으로밖에 지킬 수 없는 상황이 위험한 상황이라면 거꾸로 법치주의는 법으로 지켜질 수 있는가 하는 질문을 이 한국 사회에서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다는 거예요.
예. 예.
어제 박성재 구속 취소된 것도 그렇고 과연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법관이 지킬 수 있는가?
예.
법적으로 지켜지는가?
지금 안 지키고 있다는 거 우리 보고 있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법관들에 의해서 파괴되고 있다.
예.
그렇다면 왜 그런 일이 생겨나는가거든요. 전 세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법치주의, 즉 법관들에 관해서 민주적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는 유일한 나라예요.
예.
이 나라가. 음. 다시 말하면 법관들의 인사가 오로지 법관들에서 이루어집니다.
예. 예.
그러니까 그런 나라는 없어요.
그렇죠.
전 세계에.
어, 그런가요? 어, 어.
인사평가 같은 걸 다 지금은 법관들이 하잖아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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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내부적으로만. 이게 잘못된 겁니다.
그러니까 사법개혁도 그러니까 그런 인사평가를 외부기관에서 객관적으로 하자 이게 지금 들어갔는데 그걸 굉장히 반대를 하잖아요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. 그러니까